별다른 자원도 없는 우리나라가 폐허에서 빠르게 경제성장을 이룩한 가장 큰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인적 자원을 효과적으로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 어떻습니까? 니 편 내 편 가르는 줄 세우기가 극심합니다. 여당의 진박 논란이나 쪼개진 야당의 편가르기, 시도 때도 없는 낙하산 인사 등 사회 모든 영역에서 능력과 재능보다는 누구 편에 줄 서 있는지가 더 중요해 보입니다. 일찍이 계몽주의자 토마스 홉스는 인간 사회는 늑대 세계처럼 서로 물고 뜯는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 사회 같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희소자원을 공정하고 선하게 관리할 국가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가나 지방정부 등 공권력이 공정하고 선한 관리자로서의 의무를 다하고 있습니까? 오히려 줄세우기를 부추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과거 역사에서 훌륭한 군왕들의 공통점은 정파나 인맥에 상관없이 좋은 인재를 발굴해 뜻을 펼칠 수 있게 했다는 점입니다. 조조는 비록 적이지만 그 마음을 얻으려 관우를 풀어주었고 유비는 제갈공명을 얻으려 삼고초려를 했습니다. 국가 간 지역 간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편을 넘어 인적 자원을 폭넓게 활용해야 합니다.